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 시장에서 쓴 돈이 무려 얼마인지 아세요? 자그마치 47조 원, 달러로는 326억 달러라는 사상 초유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재작년보다 3배나 늘어난 수치이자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 도대체 우리 개미들은 어떤 종목에 이 엄청난 돈을 베팅했을까요? 가장 뜨거운 선택을 받은 1위 종목은 바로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이었습니다. 사실 작년 초까지만 해도 AI 경쟁에서 밀리는 것 아니냐는 걱정이 많았지만 구글이 자체 반도체로 학습시킨 제미나이 3를 전격 공개하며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켰죠. 여기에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의 마지막 선택이었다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주가는 65%나 폭등했고 시가총액 3조 달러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물론 안정적인 수익을 노린 투자자들도 많았습니다. S&P 500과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가 나란히 매수 상위권을 차지했고 AI 열풍의 중심인 엔비디아 역시 순매수 5위에 오르며 굳건한 신뢰를 보여주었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47조 원이나 몰리는 돈의 흐름을 알아야 여러분의 계좌도 빨갛게 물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생생한 미국 주식 정보를 가장 빠르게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성공 투자의 시작입니다. 자, 그럼 우리의 영원한 대장주 테슬라는 어떻게 됐을까요? 순매수 순위는 17위로 조금 밀려났지만 사고 파는 거래 규모만큼은 압도적인 1위를 지켰습니다. 주가가 200달러대에서 500달러 근처까지 널뛰는 엄청난 변동성 속에서도 서학개미들은 기막힌 타이밍으로 수익을 챙겼는데요. 그 결과 연말 기준 국내 투자자가 가장 많이 보유한 주식 1위 자리는 여전히 테슬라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 뒤를 엔비디아와 알파벳, 그리고 AI 데이터 분석의 강자 팔란티어가 바짝 추격하며 2026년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47조 원이라는 거대한 자본의 흐름은 이제 더 강력한 AI 기술과 시장의 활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거대한 파도에 올라탈 준비 되셨나요? 2026년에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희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